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새벽 4시에 골크를 본 적이 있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없사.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란하.
아, 싸대기탕님 어서오고 1,000원 고맙습니다. 와, 나 이거 못 참는데?
승리가
6언 6헌 한 번 더 해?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
이 영파는 못 사잖아. 영파도 사고 싶다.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템이 미묘하네.
하, 낮잠이나 자야지.
미묘해.
마지막 한
광기 2개 만드는 상상? 이거 좀 아껴볼까? 와우.
사냥을 시작하지.
나는 얼어붙은 너.
동굴 안 나오나? 아니면은 이거 가죽 갑옷 만들어도 나쁘진 않은데? 좀 아껴보자. 10라운드까지 템 보자. 매칭 좋고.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더 비싼 3헌터였다고? 상대 3헌터 뭐였는데? 상대 바순이에다가 언순이에다가 해구사냥꾼이었어요? 몽중이 고르고 안 고르고 차이 아니었을까?
난 상대를 쥐고 흔들지. 한바탕 굴러볼.
시그마의 밤은 여전히 찬란한가?
사실 지금 암살 잡아서 암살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저 머리에 쓴 거 뭐냐고? 저거 만드신 거 아니야? 저거 이모티콘 저거 해가지고 포인트 해가지고 왕관 같은데? 꽃왕관? 화관.
총알 하나에 표적 셋.
아, 이거 소총수 이성 붙으면 게임 겁나 편하겠다. 용마 언제 나오냐? 그때 올란다. 아니, 동굴 기물이 하나도 안 나와. 지금 원숭이 쓸 필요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자연의 형제가 싸우러 왔다.
와, 레벨업 해도 넣을 게 없으니까 레벨업 하고 싶지가 않네. 금제특 방패 때리기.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오, 나이스.
하하! 승리가 조준기 안에 들어왔다. 사냥꾼이 될지 사냥감이 될지 네가 결정해라.
화살에
아, 이건 너무 달다는데?
옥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이거 연승 이어나가게 그냥 이자 한번 버리자.
새로운 여정을 떠나세.
이거 만약에 여기서 광기 하나만 더 먹을 수 있으면 투광기 되면은 게임 겁나 편할 것 같은데?
차크라.
별충이나 바충이 나오면 조류 시너지 받을 수 있긴 한데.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하, 낮잠이나 자야지. 남편이 하라고 애는 부리지만 망치는 넘쳐난다고!
아, 레벨업해서 이거 넣을 거야. 아씨, 딴 생각하고 있었네. 오히려 좋아.
내 화살은 언제나 정시 도착이야. 내겐 활과 화살, 표적만 있으.
아, 일단 6언터 맞추고 못 맞추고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안 돌릴 수가 없었어. 아, 좋아.
화살을
얘 이성 되면은 얘랑 바꿔주고 싶은데요? Reroll 겁나 많이 돌렸잖아. 초반 reroll은 님들 가치가 달라요. 후반에 reroll 돌리는 거랑 이렇게 돈 없을 때 돌리는 거는 진짜 리스크가 큰 판단이야. 내가 어떻게 잘 돼가지고 다행이지.
21라운드 이후에 2골드랑 이렇게 10라운드 초반 2골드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지 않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님들? 근데 아까 내가 9라운드에도 reroll했고 레벨업 하고도 reroll했잖아. 맘스터치 창렬됐다는 소문이 너무 자주 들리는걸? <laughs> 시내 나갔다 왔어요? 읍내에도 맘스터치가 있단 말이야? 그럴 리가 없는데.
나는 기술이
이거 알 가져가는 거 맞는 판단일까? 아, 이거 알 팝시다. 너무 부담스럽다. 30원 이자 먹고 싶어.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두광기. 걸어 가긴데 뭐 벌써 고를 필요 없잖아. 나중에 뭐 생명의 수정 같은 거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공속템 나눠주는 게 낫지 않아? 아니요. 몰빵이 좋아요. 줌이성. 와, 겨우 이겼다, 씨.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내 화살 하나는 놈들의 화살.
이거 레벨업 합시다. 조류에다가 동굴까지 넣을 수 있어서. 이게 지금 대구님 안 만났거든요? 근데 대구님이 돈 다 털어갖고 조금 위험해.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겁나 세 보이네. 와, 육야수에 이성 태보라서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너무 세 보이는데?
목조르기 덩굴.
이거 언순이 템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태보 잡으라고. 그지? 아닌가? 아씨. 아, 못 잡는다, 못 잡아. 아, 너무 세. 육야수까지 맞춰가지고. <laughs> 아이씨, 9레벨이네.
원숭이 여기 놨으면 잡았으려나? 풀연패라서 돈 많았나봐. 19라운드에 만난다고 생각했으면 역배치해가지고 좀 어떻게 잡아볼만 했을 텐데. 아, 어렵다 어려워. 조류 특. 빌드업 중인 헌터한테 썰림. <laughs> 영상 2배속으로 보다가 생방으로 보니까 엄청 느려 보이네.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
내가 널 보살펴주지.
내 얼굴.
마템 나쁘지 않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동굴족을 막을 수는 없다. 칼날 폭풍!
9레벨 찍고 4동굴?
어지러워.
와, 또 이것만 겁나 때리고 있겠네. 소총수. 멍청한. 습관적으로 다음날 보고 싶어서 빨리 감기 누르게 됨. <laughs> 아니, 내가 편집을 그렇게 빈틈없이 해주는데도 막 빨리 감기로 봐요, 님들? 배속으로 보는 거는 뭐 그렇다고 치는데 빨리 감기를 한단 말이야.
내 화살.
내 얼굴이 빨간 건 부끄러워서가 아니야.
쌍광이 실화냐? <laughs> 아, 지금 무슨 덱 하냐고요? 6언데드 6헌터. 캐리 소총수 써도 되고 원숭이 써도 되는데 소총수가 조금 더 낫겠죠? 나도 내 영상 돌려볼 때 1.5배속으로 좀 보긴 하는데 2배속은 좀 너무 빠르지 않아? 그래도 뭐라고 하는지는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파멸자. 아, 50 삼성은 선 넘었지. 야, 얘 9레벨. 와, 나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어떻게 이렇게 9레벨에 5코이성을 잘 뽑지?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잘 뽑지?
먹는다.
귀를 기울이면 바다의 소리가 들려요.
소총수가 딜량 훨 나은 거 아님. 그렇긴 한데 가끔 원숭이가 더 좋을 때도 있어. 태보 같은 거 점단 타고 오는 거는 원숭이가 더 잘 잡을 때가 있어가지고. 암살자나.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 물론 별명은 꼬마 달걀이지만.
이거 다음 라운드 레벨업 할게요. 진짜 오체 오래 하시네요. 저는 5판 정도 하면 더는 못하겠던데. 5판 하면 한 그래도 3시간 이상 하는 거 아니야? 당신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5판 이상이면은 본인도 좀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나도 한 방송할 때 보면 한 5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많이 하시는 거예요. 적게 하는 거 아니야, 5판이면.
자리 치워. 난 이 완두콩이 정말 싫어.
눈사람 만들지 않을래?
이미 죽은 자를 죽일 수는 없잖아.
어우, 씨, 이거 잡았다.
동굴족을 막을 수는 없다.
화살에 네 이름을 적어두었.
총알 하나에 표적 셋. 문제없다.
와, 렉. 삼성각이 하나도 안 보이네. 소총수 3장 남았잖아.
아니 근데 해일사냥꾼 진짜 안 나온다. 아까 6언 6헌 할 때도 안 나왔잖아. 아, 나올만한데? 와, 나도 해일사냥꾼 이성 줘요. 일성이라도 줘. 와, 터진다, 터져, 씨. 해일사냥꾼 겁나 세네. 미친. <laughs> 아, 원숭이 사고 싶어. 소총수만 노려보죠. 욕심 부리지 말고. 세일에 이성 안 되는 것도 겁나 불편하네. 와, 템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실화냐? 리프해야 되나?
먹는다.
둘 다 안 나올 줄은 몰랐네.
미안하군. 그저 자비를 베풀려고 한 건데.
하하! 승리가 조준기 안에 들어왔다.
감히 나와 눈.
아, 템 조졌네 진짜.
총알 하나에 표적 셋. 문제없다.
아, 머리카락에 힘이 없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얼갑하면은 리플을 못하잖아. 아예 공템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하나를 안 준다. 하나를 안 줘. 이거 타운 주면 그냥 해골 사냥꾼 빼는 것도 낫겠는데? 아, 궁금, 씨.
백발백중이다.
놈들을 심해로 쳐박아주.
총알 하나, 총알 하나, 총알 하나.
그러니까 얘도 일성이잖아? 이거 완전 박스 쳐야 될 것 같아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야, 공템 좀 나와라 제발. 아, 미쳤나봐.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죽음이 널 찾아왔다.
공템 안 나오는 거 실화냐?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어우 씨.
아 뭐야, 리프 왜 얘가 갖고 있어? 님들? 나 여태까지 왜 세이렌이 궁을 두 번 안 쓰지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장난하나 이. <laughs>
커다란 고양이라고?
진짜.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 바로 나왔네. 조졌다. 아 크리나에 내가 줬어? 아 몰라, 이거 하나 더 만들어 그냥. 아 실수해 실수. 아 진짜 템. 딜이 안 나와서 못 이기잖아. 이 세이렌 궁 두 번 안 들어가는데? 얼가 빼야겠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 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거니까.
나는 얼어붙은 얼음으로 만들어졌지.
한 번 더 썼다. 와, 씨.
대류가 놈들을
아, 백신 이게 맞는데? 더 할 게 없는데? 나이스! 이겼다.
못 이기나? 야, 이겼다고 해줘 진짜. 후, 내가. 아, 뭐야 이게. 아, 왜 마지막에 죽어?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야, 이게 마지막에 죽니? 세이렌 공 한 번 더. 세이렌 공 한 번 더. 너를 기억하마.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이거지. 뭐 내가 뭐. 후. 님들 내가 좋다고 했죠 이거. 6언데드 6헌터 좋다고 했지. 아, 아니 나는 리프가 계속 타운한테 있는지 몰랐어. 왜 분명히 세이렌한테 넣어놓은 것 같았었는데 왜 빠져 있었지? 와, 아까 그 판보다 이 판이 재밌었어? 아까 그 판은 내일, 이 영상은 모레. 수고하셨고요. 아, 조질 뻔했네. 와따 씨. 아, 근데 마지막이라도 거룩창 나와서 다행이다. 와, 템 봐. 마지막에 그래도 광기 하나 더 나오고 거룩창 나와가지고, 와, 그래서 살았다. 크림나 때 도네템 넣어주실 때 클릭 잘못해서 빠졌었다고. 아, 그래? 아, 씨. 무조건 세이렌이 좋지. 그리고 세이렌 이거 얼갑 줘가지고 두 번 안 들어가더라고. 그래갖고 얼갑을 뺐어요 중간에. 근데 이 덱 진짜 좋아요 님들. 헌터로 연승 탈 때 진짜 한번 해보세요. 저처럼 처음에 폭망각 잘 안 보이고 몽둥이 좀 잘 보이는 각 보일 때 헌터 연승할 때 있잖아. 광깨 가면 한 두 개는 뽑겠는데? 이런 템 각 보일 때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좋아요. 이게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까 뭐 그러면은 캐리 언순이 써요, 소총수 써요 막 이렇게 물어보신 분 있잖아. 이게 소총수가 안 좋아요. 상대가 점순이가 궁 쓰잖아. 그럼 계속 딸피 때리고 있단 말이야. 이거 만약에 언순이 삼성이었으면 템 다 언순이한테 줬을 거야. 그러니까 태보를 우선 1.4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언순이는 얘는 그게 안 돼. 물론 대체적으로는 얘가 좋아요. 대체적으로 그냥 뭐 다른 덱이랑 싸울 때는 무조건 얘가 좋아. 근데 상대가 암살자 아니면은 점단 타고 들어오는 하드 캐리 뭐 둠이나 뭐 이런 기물이면은 언순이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둘 다 삼성각을 봐야 되는데 이번 판 사실 그럴 여유가 없었죠. 너무 잘 안 나와갖고. 아무튼 좋았다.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